다음 세대와 함께하는 제14회 어머니금식기도회. 주님만이 왕이십니다. D-21일 서울 성북구 마마클럽 이원경 대표팀장의 기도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3월 1일 열리는 어머니금식기도회를 주님께 올려드리며 간구합니다. 주님, 이 기도를 통해 가정과 다음 세대가 새롭게 변화되고 주님의 뜻 안에서 거룩한 부흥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먼저 이 땅의 가정을 위해 기도합니다. 깨어지고 상처받은 가정들이 주님의 사랑으로 치유되게 하시고 부모와 자녀가 말씀과 기도로 하나 되어 하나님을 예배하는 믿음의 가정이 되게 하옵소서. 각 가정마다 성령의 임재가 가득하고 기도의 제단이 세워지게 하옵소서. 다음 세대를 위해 간구합니다. 이 세대가 세상의 유혹과 혼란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진리 가운데 살아가게 하시고 주님의 말씀으로 무장된 거룩한 세대로 세워지게 하옵소서. 방황하는 젊은이들이 주님의 빛을 발견하고 그들의 삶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도구가 되게 하옵소서. 어머니 금식 기도회를 준비하는 모든 팀과 강사님, 찬양팀, 순서자들에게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더하시고 먼 길을 오는 기도자들의 발걸음을 지켜 주옵소서. 기도의 자리를 방해하는 모든 영적 방해를 물리쳐 주시고 참석하는 이들의 마음에 성령의 불이 붙어 기도의 자리에서 뜨겁게 주님을 만나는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 어머니 금식기도회를 통해 한국교회가 깨어나고 가정과 도시, 이 나라가 거룩함으로 변화되며 기도의 군대가 일어나 이 땅에 부흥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모든 영광을 주님께 올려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부산극동방송과 마마클럽이 함께하는 어머니금식기도회. 3월 1일 오전 9시 30분 수영로교회에서 만납시다.
하나님께서 왜 우리를 이 자리로 부르셨습니까? 우리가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삶을 보고 자라난 우리의 자녀들이 더 이상 하나님을 고백하지 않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잃어버리면 모든 것을 잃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진짜 우리의 삶이 그리스도에게로 돌이켜야 되는 것입니다. 일어납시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살 길이십니다.
오늘 우리 모두가 결단하게 하시고 하나님과 함께 길이 없는 곳에 길을 만드는 십자가 군병들이 되게 해주십시오. 이 시대를 넉넉히 이기는 하나님의 의분을 가진 비느하스의 세대를 일으켜 주십시오.